대방광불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게 나무화장세계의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화엄전법륜 해인삼매세례고 보현보살제대중 즉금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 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강음천 변정천왕 강가천 대자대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해 강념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제제일 덕운해운 선주성 미가해탈여해당 효사비모 구사선 성열바라 자행여 성견자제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염조강대광왕 부둥우바배냉해 우바라와 장자인 바시라선 무상선 사자빈신 바수밀 비설지라 거사인 간자제종여정치 대천안주 주지신 파산파연주야신 보덕정강주야신 이목관찰중생신 보구중생묘덕신 적정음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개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엄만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강 배누동자 중의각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재해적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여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 운진내 상수비로자나 어운화장세계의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허공재세계 역부여시상설법 6664급여삼 일십일일 역부일 세주묘음여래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 노사나 여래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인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범행품 발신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설도솔천궁품 도솔천궁계참품 십회양급 십지품 십정십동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량 보살조처불보사 여래십신상해품 여래수호공덕품 보현행급 여래출 이세간품 입법계 시십만개송경 39품 원만교 풍송차경신수지 초발심시변정각 안자여시국토해 시명 비로자나불.